걸어주세요. 알겠죠? 성공하면 선물을 드립니다. 던지세요! 아! 물개가 잘하네요. <laughs> 자, 이쪽으로 오세요. 선물 드립니다. <laughs> 선물은 꽁치. 한 입 먹어볼까요? 한 입 먹어볼까요? <laughs> 아이고, 차렷. 아, 농담이에요. 물개에게 밥 주는 시간, 장갑을 착용해 주세요. 생선의 꼬리를 이렇게 잡아서 미끄러워요. 손 높이 들어주세요. 물개 입으로 천천히 내려옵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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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놓으세요. 오, 한 입에 꿀떡 삼키네요. <laughs> 장갑 주세요. <laughs> 자, 이제 두 번째 미션. 공주님의 반지 받으세요. 바구니 보이시죠? <laughs> 뭔지 아시겠죠?
돈 내면 홍수 나는 거야?
<laughs> 던져 던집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던질 겁니다. 자, 조금만 뒤에서.
되는 거 아니야?
많은 분들이 성공하셨습니다. 하나, 둘, 셋, 던지세요. 아, 실패! 아, 이럴 수가! 네, 이럴 줄 알았어. 끝났어요. 아, 이런 큰일 났어. 빨리 알려줘야 되겠다.
산초! 큰일 났어! 큰일 났어! 우리 마을에 홍수가 났어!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 우리가 힘을 합쳐서 마을을 구해야 돼. 서둘러! 좋아, 돈키호테 도와줘! 이쪽이야. 우리가 홍수를 막고 공주님의 마음을 사로잡자. 어서 힘을 내. 산초, 먼저 공주님의 반지를 찾아보자. 저기 물속에 반지가 보여. 어서 반지를 찾아줘. 야, 산초. 야, 그대로 가면 어떻게 또. 아이, 참. 돈키호테 이쪽이야. 멋지게. 여러분, 홍수가 점점 더 강해지고 있어요. 힘을 내라, 돈키호테. 우리 마을을 우리가 지킨다. 와일드 스피드! 잘했어, 돈키호테. 어서 물속에 반지를 찾아줘. 아, 그렇지. 반지로 풍선을 작동한다. 작동. 여러분, 드디어 홍수가 멈췄어요. 잘했어, 돈키호테. 우리가 가야 돼.
이렇게 해서 물개 마을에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
자, 마을을 구한 용감한 돈키호테가 공주님 사랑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희 공주님 결혼식 날입니다. 공주님! 어허, 예쁜 꽃을 들고 나오셨네요. 왕자님 바로 돈키호테 왕자님. 자, 두 분 모두 행복하세요.
네, 여러분 물개 퍼포먼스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나요? 아, 네, 고맙습니다. 물개 친구들 더욱더 사랑해주시고 우리들의 영원한 친구라는 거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한 사육사 양근용.
김선구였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